안녕하세요. 캠핑카 제작소 대독컴퍼니입니다. 어, 핸드폰 거치대를 어디다 놓고 왔어요. 이야, 진짜 오랜만에 촬영하죠? 요즘에 히터 달 일이 많이 없어요. 이제 거의 시즌이 끝나서. 오늘은 쌍용 코란도 투리스모 맞죠? 아, 처음 작업해봤습니다. 근데 뭐 큰 차이는 없죠. 연료탱크 내리는 거 빼고는. 근데 연료탱크 안 내리고 거기다 티 써갖고 하도 다 상관없다는데, 아우 거기에 새고 뭐 연료 저쪽에서 리턴 안 되고 뭐하고 하면은 골치 아플 것 같아서, 에이 그렇게 하는 것보단 깔끔하게 가자. 그래서 연료탱크 내리고 기름 빼고 치유관 매립하고 이제 무시동 히터 작동하고, 어, 무시동 히터 작동해보고 테스트해서 완료했습니다. 이따 이따 마무리 촬영 다 하고 기름 넣고 출고해야죠. 그럼 작업한 영상 오늘 보여드릴게요. 쌍용 코란도 투리스모 어. 사륜이고 이천십사 년식. 작업은 이쪽에서 연료탱크 내려가지고요. 불 켜줘라. 연료탱크 내려가지고 여기다 치유관 이쁘게 매립을 했고요. 좀 빡세긴 하지. 히터를 이제 틀어서 조금 소음이 좀 있을 거예요. 제 파워 뱅크는 제 차에 넣어놔가지고 없어. 어, 요거 하고 이렇게 위에 띄워서 이렇게 해서 매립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실리콘 떡실떡실, 음, 이렇게 매립을 했고, 여기에 컨트롤러 있고 여기에 토출구 나왔어요. 원래 토출구 이쪽에 놓으려 했는데 여기에 이쁠 것 같더라고요. 간섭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쪽으로 해놨는데, 어우 근데 빠듯해. 네, 밑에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제 물 붙여가지고 여기 사이드 이쪽에다 뺐어요. 그리고 밑에는 어떻게 작업했냐, 짜자잔. 원래, 원래 스페어 타이어 자리인데 요즘에 스페어 타이어가 없잖아. 네, 이렇게 해서 빼서 이쪽으로 들어가갖고 필터 달고 소음기 여기다 매립하고 실리콘 떡칠떡칠 하고 물 틀고. 필터는 어디에 달렸냐면요, 중간에 놨어요. 저기 뒤에 공간이 없어가지고. 저 연료 필터는 어딨냐? 어, 연료 필터 안 보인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어, 저기다가 넣어놨어요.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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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너무 빨리 마무리하고 기름 넣고 시동도 한번 걸어봐야지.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그럼 인사 멘트는 이따가 차 나가면. 안녕하세요. 아우, 안녕하세요. <laughs> 아, 어제 작업한 거 마지막 인사 멘트를 안 했어요. 어, 아이씨, 오늘, 오늘 인사 매트를 하고 마무리 짓네. 머리 깎고 오고. 어제 거를 인사 매트를 하고 저기 한다 했는데, 그, 그 작업하신 분이 오래 기다리셔가지고, 오래 저랑 놀면서 기다리셔서 빨리빨리 정리하고 가냐고 그것 때문에 인사 매트를 못했어요, 어제. 그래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아, 날씨는 추운데 히터는 안 나가고. <laughs> 뭐 이제 시즌이 거의 끝났지. 몇 달만 지나면 이제 봄이 오니까 따뜻한. 뭐, 엊그저께 뭐 어디 뭐 우수가 지났다는 것 같은데. 아, 날, 날, 나라가 좀 심란하기도 하고 대통령 선거도 얼마 안 남았고 일은 열심히 해야 되는데 돈은 안 되고. <laughs> 열심히 뭐래도 해야죠. 열심히. 따뜻한 봄이 오면은 사무실 정리도 하고 집 정리도 하고. 아, 음, 아, 이게 또 다른 것도 얘기 해갖고 올린다 했는데 맨날 돈 버는데 바빠가지고 하다 보니까 올리지를 못하네요. 아, 그리고 제가 전기차를 타고 다녀서, 어, 히터하고 전기차에 대한 필요한 동영상도 간간히 올리겠습니다. 어, 제 차에다가 메인 걸어갖고도 쓰고 하니까. 그러면 좋은 자, 좋은 일이 있던가 괜찮은 거 있으면은 또 자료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 그날그날 찍을게요. 다음날 찍지 말고. <laughs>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대전의 캠핑카 제작소 대독컴퍼니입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들어가겠습니다.